<laughs> 그래도 현지 놀이동산이라니. <laughs> 어, 설레지.
어쩐지 설레는데?
아, 매표소.
잠시만요.
이것이 바로. <laughs> 아, 뭔가 너무 귀엽다. 이건 귀신의 집인데 너무. 어, 이거라면 탈 수 있을지도? <laughs>
어른하고도 안
어. 아, 롤러코스터가 두 개구나. 그러게. 헐, 대박. 이런 반전이. <laughs> 잔머리 어떡해.
우린 그냥 애기들 줄 서고 있는 거 타면 돼.
Fun pass는. <laughs> 오, 움직인다.
와, 저거는 죽음이다, 저건.
<laughs> 난 못한다.
구름 되게 멋있다, 오늘.
어. 얘도 무서울 것 같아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<laughs>
둘 다 높이 올라간다.
진짜로. 빠른데! <laughs> 야, 이거 빨라! 빨라! 한 번 더, 와.
죽여줘!
와. 높아, 높아, 높아.
와, 미쳤다.
미쳤어, 왜?
와, 사람들 내리나 봐, 이제.
탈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런 거라도 타야 합니다. <laughs> 회전목마는. 와, 저 토끼 귀엽다. <laughs> 와, 예쁘네. 운 좋게 토끼를 <laughs> 탔어요. 아, 귀여워. <laughs> 맞아. 우리. 코끼리도 귀엽네.
80달러. 그냥 이거, 그냥 이만큼 돈 주고 사면 되는 거다.
이런. 여기는, 오호. 고리를 걸어야 되나? 아, 핑크. 또? 화장실? 뭔가 게임장 같은. 귀엽다. 외국스러워. 캐나다 전통 음식 뭐라 했는데. 푸틴이랑 이거 이름 모르지? <laughs> 어. <laughs> 그리고 딸기 슬러시. <laughs>